매일성경 큐티 힌트 2025년 5월 1일 시편 119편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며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참으로 그들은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주의 도를 행하는도다. 주께서 명령하사 주의 법도를 잘 지키게 하셨나이다. 내 길을 굳게 정하사 주의 율례를 지키게 하소서. 내가 주의 모든 계명에 주의할 때에는 부끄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판단을 배울 때에는 정직한 마음으로 주께 감사하리이다. 내가 주의 율례들을 지키오리니 나를 아주 버리지 마옵소서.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찬송을 받으실 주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입의 모든 규례들을 나의 입술로 선포하였으며 내가 모든 제물을 즐거워함 같이 주의 증거들의 도를 즐거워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길들에 주의하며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오늘은 먼저 본문 이해를 위한 도움 말씀을 드린 후에 큐티힌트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참된 복이 무엇입니까? 둘째, 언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합니까? 오늘 말씀드리는 본문 이해를 위한 도움 말씀은 시편 119편 전체를 이해하기 위한 도움 말씀입니다. 시편 119편은 성경 중 가장 긴 장입니다. 히브리어 알파벳 22자를 순서대로 사용하여 각 알파벳마다 8절씩 총 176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의 모든 절에 율법, 말씀, 법, 증거, 도, 법도, 율례, 계명, 판단 등의 단어가 등장합니다. 이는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표현하는 다른 단어들인데 이렇게 하여 시 전체가 하나님의 말씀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편 119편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사랑을 담아 말씀의 완벽함과 탁월성을 고백하려고 자기 언어를 기록하는 모든 글자를 총동원하여 완전한 시를 쓴 것입니다.
그러면 시편 119편은 단지 하나님의 말씀을 찬양하고 있는 것인가? 우리가 시편 119편을 읽으면서 생각해야 할 것이 있는데 왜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노래하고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말씀을 읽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왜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노래하고 있을까요? 1절에 복이 있다 라고 시작하지만 시인의 현재 상황이 기쁘고 즐거운 것은 아닙니다. 119편 마지막 173절에서 176절을 보면 시인은 도움이 필요하고 구원을 사모하며 영혼을 살게 하시기를 구하는 상황 중에 잃은 양같이 방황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이런 극심한 고난 중에 하나님의 말씀만이 해결책이라는 사실을 깨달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사랑을 노래하게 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시편 119편을 차례대로 읽어가면서 이런 시인의 마음이 어떻게 드러나고 있는지 살펴보게 됩니다. 큐티 힌트 첫 번째, 제1연 알렙. 참된 복이 무엇입니까? 1절에 보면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2절에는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지요. 시인은 행복하지 않은 원인이 무엇인지 생각하다가 참된 복이 무엇인지 생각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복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구해야 한다라는 데까지 생각이 갔을 것이고 여호와를 구하기 위해 율법을 따라 행하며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켜야 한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을 지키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 복이 있고 순종해야 복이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시인은 여호와의 율례를 지키는 것을 자기 삶의 방식으로 결정하고 그렇게 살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지요. 그래야 행복한 삶이 되기 때문입니다. 주의 계명에 주의할 때 부끄러움이 없다고 노래합니다. 죄 있는 삶은 부끄러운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계명에 주의해야 하는데 그렇게 하려면 주의 의로운 판단을 배워야 하죠. 그것을 배우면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정리한 시인의 결론은 8절 내가 주의 율례들을 지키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아주 버리지 않으실 것이다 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힌트 첫 번째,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복을 복이라고 인정하지 않습니다.
큐티 힌트 두 번째, 제2연 베트. 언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합니까? 9절에 보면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라고 합니다. 우리는 청년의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을 시작해야 합니다. 아직 늦지 않은 때에 열정이 남아있고 뭔가 해보려는 의지가 있을 때에 그렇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때에는, 청년의 때에는 자기 마음대로 살며 쉽게 죄에 빠져 황금기를 더럽히기 쉽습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행실은 삶의 방법과 과정, 방향과 태도를 의미하는 것인데 그것이 하나님 앞에 용납될 수 있어야 복 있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청년의 때에 주의 말씀을 지키는 복 있는 삶을 시작할 수 있을까요? 전심으로 주를 찾고 주의 말씀을 마음에 두며 주의 율례들을 가르쳐 주시기를 기원해야 합니다. 다르게 말해서 말씀을 마음에 채워야 합니다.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쩔 수 없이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하나님 백성에게 말씀은 세상 모든 재물을 합한 것보다 더 큰 즐거움입니다. 그래서 주의 법도들을 작은 목소리로 읊조려 자신에게 들려주려 하는 것입니다. 힌트 두 번째, 작은 소리로 읊조리는 것이 바로 묵상입니다. 이상으로 2025년 5월 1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